지금 에베소, 에베소 시, 시가지를 지금 구경하고 시작하고 가, 가고 있습니다 대간한 입구가 양쪽으로 소나무가 아주 무수하게 잘 되어있는 오늘이 2024년도 11월 15일 금요일 특히 관광 7일째를 맞이하고 있는데 자, 오늘 앱에서 도시를 구경하고 자, 이제 공항으로 돌아간답니다. 공항으로 돌아가게 되면 이제 이스탄불로 가서 산박을 하면서도 자유 시간도 가지고 자유 관광도 할수 있습니다. 아 고대 아, 아, 도시가 이렇게 운영 묵장도 보이고요. 뭐 소나무도 이렇게 아름다워 정말로 음. 아. 음. 고대도시답게 소나무 하나 자란것 봐 이렇게 옛날 기둥터가 이렇게 다 무너져 가지고 먼 길까지 이렇게 다 무너진 도시가 보이는데. 특기도 원형극장 비록 파괴되던 원형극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하나하나가 다옛 도시 앱에서 도시가 이렇게 틀어 남아있고 다 부러지자. 일단은 안경 그게 너무

Uh, yeah, like, but it's like 5 seconds, ah, 10 seconds, the that, like of the whole show, of course, because the first thing is you should feel it, not the cameras, actually. Even, uh, maybe you don't need it, you can feel it, it's really, it's really the whole experience for you. But of course, for memory, you can take some pictures, but the whole show. 박물관에 입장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뭔가 입장을 안 지키고 지연되고 있습니다. <laughs>

Hadi gidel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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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오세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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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오늘 mm. 네. <하 sausage> 네. 앞으로 오세요. Yeah. 예. Um. Um. Oh, 소비니, 지금 동영상